이제 일본에서 도대체 뭘 할 수 있을까? 지진과 태풍 같은 자연재해는 점점 빈번해지고 바늘구멍 같은 취업시장에 엔화의 가치는 바닥이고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형편이 나아지질 않잖아. 과연 일본이란 나라에 희망이 있긴 한 걸까? 여기 한 일본인 여성이 일본의 현실에 좌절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내 무언가를 결심한 듯 캐리어에 무작정 옷가지를 담아 어디론가 향합니다. 도대체 이 여성은 어디로 가려는 것일까요? 지금 바로 사연 시작합니다. 잠깐 영상 시청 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야마모토 미유라고 합니다. 현재 오사카에 살고 있으며 얼마 전까지 학원에서 미술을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런저런 이유로 잠시 일을 쉬고 있어요. 사실 솔직히 말하자면 제 의지로 직장을 그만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직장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일하던 학원이 경영난에 시달리다 결국 최근 문을 닫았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애니메이션으로 세계적으로 명성이 높고 수많은 명작들이 탄생한 곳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예전부터 애니메이션이나 웹툰 작가를 꿈꾸며 미술을 배우고자 하는 학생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일하던 미술 학원도 항상 학생들로 북적였고 그들의 열정과 꿈을 지켜보는 것이 제 일의 큰 보람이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해가 갈수록 학원에 등록하는 학생들의 수가 줄어드는 것을 피부로 느낄 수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그저 일시적인 현상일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차 학생들의 발걸음이 뜸해지는 것을 보며 위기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이런 상황들이 쌓이고 쌓여 학원의 경영이 어려워졌고 그로 인해 문을 닫게 되었죠. 학생들의 수가 줄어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더 이상 일본에서 애니메이션이나 웹툰으로 성공하기가 어렵다는 인식이 팽배해졌기 때문인 것 같아요. 과거에는 일본 애니메이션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으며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었고 이를 통해 성공한 작가들이 많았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이나 웹툰 작가를 꿈꾸는 학생들도 자연스럽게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이러한 상황이 크게 변해버렸어요. 일본 애니메이션에 대한 전 세계적인 관심이 예전만큼 뜨겁지 않다는 것이 느껴졌거든요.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일본 애니메이션보다 한국의 콘텐츠를 더 선호해요. 한국 드라마와 영화, 그리고 케이팝의 인기는 그야말로 폭발적이며 글로벌 팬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일본 애니메이션이 외국의 팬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았다면 이제는 한국 드라마와 케이팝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저 역시도 출근길에는 케이팝을 듣고 퇴근 후 저녁을 먹으며 한국 드라마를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에 대한 인기가 일본에서 정말 대단하다는 것을 실감하고 있어요. 케이팝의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매력적인 안무, 그리고 한국 드라마의 흥미로운 스토리와 매력적인 배우들 덕분에 저도 모르게 한국 문화에 푹 빠져 지내고 있거든요. 이런 저의 모습을 본 저희 엄마가 말씀하시길, 과거에는 한국 사람들이 일본 문화를 열광적으로 따라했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상황이 뒤바뀐 것 같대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한국 분들도 아시겠지만 예전에는 한국에서 일본의 음악, 애니메이션, 드라마 등이 큰 인기를 끌었고 많은 한국인들이 일본 문화를 동경하며 따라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더 솔직히 말하자면 과거에는 한국이 일본의 그늘 아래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일본은 오랫동안 아시아에서 경제적, 문화적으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했고 그 영향력은 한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 강하게 미쳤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죠. 세계인들은 점점 일본보다 한국을 더 선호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의 경쟁력에 밀려 일본의 많은 기업들이 도태되었고 글로벌 시장에서 그 입지가 약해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한때 세계 전자제품 시장을 주도하던 소니는 티비, 카메라, 게임기 등에서 혁신적인 제품을 선보이며 세계 시장을 석권했던 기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스마트폰의 부상과 디지털 기술의 급속한 발전 속에서 소니는 시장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지 못했고 결국 소니의 시장 점유율은 점점 줄어들었죠. 한때 기술 혁신의 상징이었던 소니의 명성이 예전 같지 않은 것은 분명해요. 사실 일본 사람들은 소니의 영향력은 영원히 변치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반면 한국의 삼성과 엘지는 세계적인 기업으로 자리매김하며 놀라운 성장을 이루어냈죠. 삼성전자는 스마트폰, 반도체, 가전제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글로벌 리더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어요. 특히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은 애플과 함께 세계 시장을 양분하며 뛰어난 기술력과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엘지 역시 디스플레이와 가전제품 분야에서 혁신적인 제품들을 선보이며 전 세계 가정에 자리 잡았죠. 한국은 급속도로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 빠른 시장 대응 능력과 끊임없는 혁신을 이뤄냈어요.
이렇게 한국의 기업들이 세계 무대에서 성공을 거두며 일본의 기업들을 추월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국이 더 이상 일본의 그늘 아래 있는 나라가 아니며 오히려 아시아의 새로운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영국에서 대학 생활을 할 때 여러 국적의 친구들과 어울렸는데 그들은 대부분 일본에 대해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일본인들이 대체로 질서를 잘 지키고 예의 바르다고 이야기하곤 했죠. 그리고 저와 친하게 지냈던 영국인 친구 사라와 캐서린은 꽤 자주 일본에 놀러왔어요. 일본의 문화가 정말 좋다고 말했던 친구들이었거든요. 사라와 캐서린은 일본의 길거리가 정말 깨끗하고 음식도 맛있다며 아시아에서 최고의 여행지라고 극찬을 하기도 했어요. 매년 한 번씩은 일본을 꼭 방문했던 친구들이었는데 그러다 코로나가 터지면서 하늘길이 막혀 삼 년 동안 일본에 오지 못했습니다. 저도 많이 아쉬웠고 그들도 일본을 그리워할 것이라고 생각했죠. 엔데믹이 선언되고 나서 당연히 친구들이 다시 일본을 찾아줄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친구들에게서 아무런 말이 없더군요. 그간 여행을 못했으니 가까운 곳을 다녀오고 있는 건가 싶어 궁금했습니다. 왜 연락이 없는 걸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러다 우연히 그들이 한국으로 여행을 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많이 서운했습니다. 일본과 한국이 그렇게 멀지도 않은 나라인데 일본에 들렀다 갈 수도 있었을 텐데요. 아니면 저를 한국으로 초대해서 같이 여행할 수도 있었을 텐데 왜 저만 빼놓고 한국 여행을 하고 돌아갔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에게 일본이 소중한 만큼 친구들 역시 일본을 그리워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친구들이 일본 대신 한국을 택한 것이 더욱 서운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저는 친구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사라와 캐서린이 한국에 한번 여행을 다녀오더니 같은 해에 한국에만 무려 네 번이나 가는 거예요. 일본에는 일 년에 한 번씩 겨우 오던 친구들이 대체 한국의 무슨 매력에 빠졌길래 그렇게 자주 가는지 정말 놀라웠습니다. 더 놀라운 일은 작년에 벌어졌어요. 사라와 캐서린이 아예 한국에서 두 달 살기를 하더라고요. 잠깐의 여행이 아니라 장기간 머무르며 한국을 깊이 경험하고 싶어하는 모습이었죠. 일본에 놀러왔을 땐 한 번도 그렇게 오랜 시간 머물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던 친구들이 이제는 한국에 푹 빠져버린 것 같았습니다.
그들의 소셜미디어에는 한국의 거리 풍경, 맛집, 카페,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과의 즐거운 일상이 계속해서 올라왔고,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왠지 모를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한때는 일본을 아시아 최고의 여행지라고 찬양하던 친구들이 이렇게 한국으로 마음을 돌린 것을 보면서 씁쓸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마치 세계인들이 더 이상 일본의 소니보다는 한국의 삼성을 더 찾는 것과 같은 거였어요. 속상한 마음에 친구들에게 언제까지 한국에만 갈 거야? 라며 가까운 일본에도 놀러오라고 했어요. 좋은 곳을 더 많이 소개해 줄 테니까 라고 덧붙이며 친구들의 마음을 돌리려 했죠. 그러자 사라와 캐서린이 내키는 것 같지는 않았지만 저를 보러 일본에 오겠다고 약속하더군요. 대신 길게는 머물지 못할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위해 일본에 와준다는 말이 내심 고마웠어요. 일본에서 다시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생각에 설레기도 했고, 어쩌면 일본도 다시 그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지 모른다는 작은 희망도 생겼습니다. 오래 머물지는 못하더라도 친구들이 다시 일본을 찾아주겠다는 약속만으로도 제게는 큰 위안이 되었어요. 그렇게 저는 친구들이 일본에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사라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아무래도 일본엔 가지 못할 것 같다는 거였죠. 그래서 이유가 무엇이냐고 했더니 최근 일본에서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 지진 때문이라는 거였어요. 지진이 너무 무서워서 일본은 못 가겠다는 거였습니다. 혹시 모를 피해를 입을 수도 있고 지진의 위험 부담을 가지면서까지 일본에 놀러가고 싶진 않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그 말을 듣고 놀랐습니다. 물론 최근에 일본 각 지역에서 지진이 연이어 발생하긴 했어요. 하지만 제가 살고 있는 오사카는 피해를 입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다고 친구들을 안심시켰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사라는 머뭇거리더니 정말 미안하다면서 그래도 꼭 보고 싶으니깐 저보고 한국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저도 어쩔 수 없이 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이 항상 일본에 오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기대 없이 간 한국의 첫 모습을 보고 저는 정말 놀라움을 금치 못했어요. 그리고 친구들이 왜 일본이 아닌 한국을 그렇게 자주 가게 되었는지 비로소 이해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첫인상은 정말 좋았습니다. 저는 깔끔한 걸 매우 좋아하는데 한국 공항이 정말 깨끗했거든요. 공공장소임에도 불구하고 반짝반짝 빛나는 공항의 모습을 보고 감탄이 나왔습니다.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건가 싶었는데 놀랍게도 이십 년 된 공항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십 년이 넘었는데도 미래적인 건축 구조가 여전히 빛을 발하고 있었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저는 리무진 버스를 타고 사라와 캐서린이 머물고 있는 숙소로 향했습니다. 친구들은 올해도 한국에서 두 달 살기를 하겠다며 에어비앤비로 한국의 아파트를 예약했다고 했어요. 드디어 그 아파트에 도착했을 때 외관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도대체 몇 층짜리인지 아무리 세어봐도 끝이 보이지 않는 고층 아파트였거든요. 일본에서는 지진의 위험 때문에 이렇게 높은 아파트는 거의 볼 수 없습니다. 대부분의 건물이 저층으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국은 이렇게 높은 고층 아파트가 흔하다는 것도 놀라운데 심지어 내진 설계까지 되어 있어서 지진에 대비한 안전한 건물이라는 사실을 알고 또 한 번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게 아파트 층수를 세다가 도대체 입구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한참을 헤맸습니다. 건물이 너무 커서 방향 감각이 사라질 정도였어요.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입구를 찾으려 했지만 길을 잃은 느낌에 결국 사라에게 연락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라와 함께 들어가려는데 공동현관문이 굳게 닫혀 있더라고요. 그런데 사라가 번호를 누르자 문이 스르르 열렸습니다. 아파트 현관문도 마찬가지로 번호를 눌러 열었죠. 제가 신기해하니까 사라는 웃으며 설명해 주었습니다. 여기서는 열쇠 대신 도어락을 많이 사용해. 번호만 알면 되니까 정말 편리해. 그녀의 말을 듣고 저는 한편으로는 비밀번호를 누군가에게 들키면 위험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사라는 걱정할 필요 없다며 이 아파트에는 곳곳에 씨씨티비가 잘 설치되어 있고 경비 시스템도 체계적으로 운영돼서 안전하다고 했어요. 사실 일본은 저희 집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가정이 여전히 전통적인 열쇠를 고수하고 있죠. 일본은 새로운 변화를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사소한 부분에서도 한국과 큰 차이가 나더라고요. 한국은 정말 빠르게 변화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은 최신 기술을 생활 곳곳에 적용하고 새로운 것에 대한 거부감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반면 일본은 전통을 너무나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물론 전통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가끔은 좀 답답할 때도 있거든요. 한국을 보면서 느낀 건 변화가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때로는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는 것도 삶을 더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였어요. 작은 차이일 수도 있지만 이런 것들이 모여서 더 나은 생활을 만드는 게 아닐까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국 아파트 내부로 들어서자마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집이 정말 넓더라고요. 친구들이 이렇게 넓은 집을 예약했다는 사실에 깜짝 놀라서 대체 돈이 얼마나 많길래 이런 호텔 같은 집을 빌렸어? 라고 물었죠. 그러자 사라는 웃으며 한국에서는 이 정도가 평균적인 아파트 크기야 라고 하더군요. 심지어 가전제품도 너무 크고 좋았습니다. 일본에서는 보기 힘든 크고 최신식의 가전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전자동 블라인드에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까지 없는 게 없더라고요. 모든 게 편리하게 설계되어 있어서 정말 놀랐습니다. 과연 이곳에서 두 달 살기를 하려면 큰 비용이 들겠지라는 생각에 친구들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사라가 아무리 비싸도 홋카이도보다는 덜 비쌀 거야 라고 말하더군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당황해서 그게 무슨 소리야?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캐서린이 작년 겨울에 홋카이도에 갔다가 엄청난 바가지를 썼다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니 일본인인 제가 참 민망해지더군요. 친구들은 홋카이도에서 숙박비며 음식값이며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을 지불했다며 씁쓸하게 웃었죠. 반면 한국에서는 두 달 살기를 하더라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넓고 쾌적한 아파트를 빌릴 수 있다는 말에 이래서 친구들이 일본에 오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었다는 걸 짐작했지만 저로서는 모른 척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정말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서로 얼싸안고 그동안의 안부를 나누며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저는 일본은 안 오고 왜 한국만 오냐면서 약간 서운한 마음을 살짝 표현했어요. 그러자 사라와 캐서린은 웃으며 내가 한국에 대해 잘 몰라서 그래. 일본도 정말 좋은 나라지만 한국은 정말 어메이징한 곳이야. 기대해도 좋아. 라며 자신있게 말했어요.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던 중 사라가 다 같이 밖에 나가서 뭐라도 먹자고 해서 친구들을 따라 나섰습니다. 한국의 여름도 일본만큼이나 덥더라고요. 그런데 곧 놀라운 광경을 마주하게 됐습니다. 횡단보도 신호를 기다리는 교차로에 그늘막이 설치되어 있고 어떤 곳에서는 이상하게 수증기가 뿜어져 나오는 장치가 있더라고요. 신기하게도 사람들이 모두 그 그늘막 안에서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알고 보니 그건 사람들이 신호를 기다리는 동안 잠시라도 더위를 피할 수 있도록 설치된 큰 햇빛 가리개였고 수증기가 나오는 장치는 차가운 냉기를 내뿜는 기계였습니다. 한국은 이렇게 사람들의 생활 편의를 위해 다양한 시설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더라고요.
공공장소에서도 에어컨이 잘 가동되고 국민들이 더위를 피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관리되는 시설물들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다는 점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 여행 첫날부터 서울 곳곳을 돌아다니며 쇼핑몰, 식당, 카페 투어를 했어요. 넷플릭스에서 본 것보다 훨씬 더 화려하고 활력이 넘치는 서울의 모습에 넷플릭스가 과장한 게 아니라는 걸 깨닫고 놀랐습니다. 하지만 사실 더 놀라운 게 있었습니다. 거리를 걸으며 저는 한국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관찰하게 되었는데 다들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한 옷차림을 하고 있는 거예요. 패션에 신경을 많이 쓴 듯 보였고 그들만의 독특한 개성이 느껴졌습니다. 무엇보다 표정이 인상적이었어요. 모두가 자신감 넘치는 얼굴로 거리를 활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디서부터 느껴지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사람들 사이에 흐르는 여유로움이 느껴졌어요. 그렇게 한국 사람들의 모습을 보니 문득 일본에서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저 직업도 없이 무기력하게 지내던 지난 시절이 생각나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은 활기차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동안 너무나 정적이고 무기력하게 시간을 보내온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저는 변화를 두려워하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런 제 자신을 돌아보니 갑자기 스스로에게 조금 화가 났습니다. 내가 왜 그리 시간을 허무하게 보냈을까? 더 열심히 무언가를 시도해 볼 수 있었을 텐데. 그런 기회들을 놓쳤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밤 방에 혼자 누워 생각에 잠겼습니다. 하루 종일 제 기분이 안 좋아 보였는지 사라와 캐서린은 저를 걱정하며 다가왔어요. 결국 저는 솔직하게 마음을 털어놓았죠. 그러자 친구들은 저를 위로하며 갑자기 밖으로 나가자고 제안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밤에 어디를 가려고? 라고 물었더니 우울할 땐 한강에서 치맥이 최고야. 라며 따라오라는 겁니다. 저도 망설임 없이 친구들을 따라 나섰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한강에서 치킨과 맥주를 마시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을 저는 정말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강변을 따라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 야경을 즐기는 가족들, 한편에서는 공연을 펼치는 청년들까지 모두가 활기차게 자신의 시간을 즐기는 모습에 저는 그만 넋을 잃었죠. 그동안 느꼈던 무기력함이 어느새 사라지고 제 안에 새로운 활기가 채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문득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한국에서 산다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었죠. 처음엔 그저 스쳐가는 상상일 뿐이었는데 저도 모르게 친구들에게 나 한국에서 살고 싶어라고 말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덧붙여 너희들이 왜 일본이 아니라 한국에 빠져버렸는지 이제야 이해가 되라고 인정하고 말았어요. 사실 이미 마음 한구석에서는 알고 있었는지도 몰라요. 솔직히 한국과 일본의 격차를 외면하고 싶었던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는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을 마주하게 됐죠. 한국과 일본의 격차는 이미 벌어질 대로 벌어졌고 한국에서 느낀 활력과 에너지가 제게 더 큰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일까요? 왜 한국에 있으면 이렇게 열정적이고 활기가 생기는 걸까요? 그 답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삶을 더 적극적으로 즐기고 변화와 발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이곳에서 느낀 자유로움과 에너지가 제 마음을 사로잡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다시 일본으로 돌아왔지만 한국에서 머무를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어요. 일단 한국어 학원에 다니기 시작했는데 거기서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일본인들이 정말 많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어요. 특히 대부분은 청년들이었는데 처음에 단순히 여행으로 한국을 방문했다가 그 매력에 푹 빠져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의 활기찬 분위기와 생활의 편리함이 많은 일본 청년들을 매료시킨 거죠. 그뿐만 아니라 일본에서 느끼는 암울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한 친구들도 많았습니다. 다들 한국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고 싶어 하거나 한국에서 직장을 구해 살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저 역시 한국에서의 삶을 꿈꾸게 되면서 이런 꿈이 나만의 것만은 아니었다는 사실에 조금 놀라기도 했습니다. 많은 일본 청년들이 저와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고 한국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나니 나 혼자가 아니라는 안도감과 함께 더 큰 용기를 얻게 되었어요. 한국에서의 삶이 제게 어떤 새로운 길을 열어줄지, 그리고 그 활기찬 에너지가 저를 어디로 데려다 줄지 궁금해하며 열심히 공부하고 있답니다. 남들이 보기엔 작은 변화일지 모르지만 저에겐 이것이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더 이상 예전의 무기력한 모습으로 살지 않기 위해 지금 저는 열심히 노력 중이에요. 유창한 한국어로 한국에서 새 삶을 사는 제 모습을 꿈꾸며 매일 조금씩 나아가고 있죠. 언젠가는 일본어가 아닌 한국어로도 제 이야기를 전할 수 있을 거라 믿어요. 제 목표는 이 년 안에 한국에서 취직에 성공하는 거예요. 이 도전이 쉽지는 않겠지만 이 변화가 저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거라 확신합니다. 제 일본 탈출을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새로운 도전을 향한 용기와 결단이 느껴지는 이야기였죠. 야마모토 미유 씨가 한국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응원을 보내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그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며 이 년 안에 목표한 대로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감명 깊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